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. 민트쉐이크의 민트입니다. 저번에 이런 군대 탈출맵 보셨을 수도 있고 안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. 제가 그 탈출맵을 마치고 바로, 바, 바, 지금 바로 이렇게 이 탈출맵을 하게 되었는데요. 민트쉐이크의 민트입니다. 오늘은 무슨 슈, 이번에는 슈퍼 어메 합동 제작한 탈출맵이라네요. 음, 꽤 재밌을 것 같은데? 오, 오, 이, 이, 이것은, 이런 점프는 민트 쉐이크의 민트 고양이 거다. <clears throat> 어머, 아, 맞네요. 나는, 나는 나다오와, <laughs> 나는 나다오와 슈퍼어메 합동 제작한 탈출맵입니다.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. 네. 오우, 스테이지 일, 난이도 일. 가운데? 자, 우, 어디로 가야 될까? 왠지 일이니까는 좌로 가야 되지 않을까? 앞으로 가야 될까? 앞으로. 그래, 난 앞으로 가겠어. 어? 나는 좌로 가겠어. 그치, 내 처음 촉감이 맞았어. 아! 어머. 에! 침대가 있었구나. 오. 밤이 돼야 될 수 있습니다. 어, 투, 투! 아, 지금 내가 컴퓨터도 아니고 휴대폰도 아닌 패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게 잘 안 잡혀. 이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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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뭐더라? 이게 뭐지? 어머, 버튼 크기, 이 버튼이 이게 잘 안 잡혀. 어머, 그동안 점프맵도 이거 말고 전에 한 점프맵도 엄청나게 힘들게 깼고, 그 어머, 근데 여기서 질 수 없는데. 아하. 아, 아, 우, 우가 제일 쉽네. 아, 촉감이 맞지 않았군. 아하하. 촉감이 맞지 않았군. 어. 나 분명 사다리 탔는데. 나는 분명 사다리를 타고 뒤에도 있고. 난 분명 사다리를 타고 마, 말했다고. 근데 왜, 왜, 어머, 어머, 왜, 어, 왜, 어머, 왜 틀린 건데?
아, 목 아파. 이게 뭔 세상에, 이게 뭔 난이도 일이야. 나는 이 정도는 되겠다, 이거. 난이도 삼 정도 된다고요? 아니지. 난이도 이지. 시청자분들이, 아니, 어디, 어, 나, 나 진짜 이거 조금 빡친다. 빡친다, 이거. 이 탈출을 빡치고 싶어. 한 번에, 한 번에 가면 되네. 아, 진짜 이거 버튼이 잘 안 눌러져. 당장 열려라. 너도 하고 말 것인데. 나는 하고 말 것이다. 꼭 말이. 어디서 돼지 소리가 났다고요? <laughs> 돼지 소리래. 돼지 소리가 아니야. 어. 나를 살려줘. 어, 어, 어. 나를 살려줘. 난 살고 말 거야. <laughs> 아. 수리수, 이, 마수리, 당장, 탈출, 맵이, 맵을 맞춰라. 이게 나 그냥 내가 휴대폰으로 그 마크도 하거든요. 근데 그걸로 하면 이게 엄청 빨리 쳐지거든요. 만약에 가나다 사면요. 가나다로, 가나다라 마바사 하면 가나다라 나바 나는 이렇게 치, 저는 이렇게 친대요. <clears throat> 그걸 하면 엄청 빨리 쳐. 어, 됐다. 오! 제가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리죠. 마인크래프트의 스티브는 절대 안 죽습니다. 아니, 마인크래프트 플레이어들은 절대 안 죽습니다. 돼지 소리 났다고요? 어, 제 소리입니다.
그래, 처음에 나 이렇게 해야 된대. 응. 나 어떻게 원래 이렇게 하면 너무 손이 아파서 안 되겠어. 응. 예전에 그렇게 했었는데. 근데 그때 방송을 찍을 때가 아니어가지고 그냥 거여가지고. 아, 좀 진짜. 진짜 이거 한 육 분이 걸렸어. <laughs> 와, 육 분이 걸린다고 이거 안 돼. 근데 이거 선인장으로 갈까? 그래, 저 선인장으로 가자. 별로 아프지 않을 것 같아. 아프다. 지금 말해줬다. 야! 어, 그래도 아까보다 낫네. 음, 역시 첫 번째 줄이야. 내 처음 촉감이 맞았었어. 근데 내가 왜 저쪽으로 가지 않았을까? 문 안 열어서 화가 나네요. 우와, 왠지 글자 같은. 오, 용암이 이뻐진다. 어, 됐다. 오, 나 이제 삼십 분에 나가야 되는데 학원 가러? 스테이지. 잠깐만. 이, 난이도 일도 못 깼는데. 설마 이게 오는 아니겠죠? <clears throat> 노래가 없어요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! 으아! 아, 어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이거 뭔 난이도야. 바보. 음, 이거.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이렇게 하면 죽나? 오, 오. 안 죽네. 빨리 피하세요. 돌아다니 이쪽에 가야 해. 다다다 다다다다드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다 채워, 다 채워. 빵! 팍! 빵! 팍! 이, 이, 우와, 이거는 난이도가 일인데. 아까 그게 오고. 아니, 아니, 아까 그건 이고. 이게 일인데, 와우. 난이도 삼. 사람의 쉬울 수도 있지만 되게 어렵다. 내가 오까지 지났다고. 아우, 위로는 내가 엄청 한 방이지. 있잖아요. 제가 그동안 한, 그게, 제가 그동안 한 미로가 한 번, 다 한 방 꼈어요. 다. 다 한 방 꼈어. 은혜. 와, 찾았네. 와, 백 퍼센트. 와우. 승리상에 리쉬. 해커가 있던데? 해커 주의.
왠지 이쪽은 상자가 없을 것 같고 상자를 찾아야 하니까. 어머, 나 어디로 가니? 어, 버튼이 잘 안 눌러서. 나쁜 버튼. 왠지 이쪽으로 가면 있을 것 같은. 어, 여기 있다. 응. 어, 그, 이런. 아, 어. 이렇게 찾는 게 더 빨릴 것 같아. 어이씨, 페이크네. 내가 문 찾는 건 빨리 찾는데, 어? 역시 난 두 방만에 찾았지. 두 방만에 찾았지. 하지만 미로 이런 거 없을 때는 다 한 방만 찾았는데. 쯔쯔쯔. 길을 다 외우고 있지. 어머, 어머. 길을 다 외우고 있다고. 난 이때 왜 나 똑똑해요. 가야, 가야, 열리, 열리면서 갈까? 갈까? 어, 갈다. 어, 세이브. 뭐, 지금 여기까지밖에 안 오는데, 십. 와, 나는, 나는 스테이지 일이 어렵더라고. 역시 이건 안 어렵네. 어머, 안 어렵네. 어렵네. 나 저거 못 봤어, 용아. 어. 어, 용아, 여기서 안 보이잖아. 나 저, 저, 저기 있는 줄 알았는데, 가보니까! 불꽃소녀, 고양이. 저는 이 정도는 간단해서. 어이, 어머, 어머, 깜짝이야. 시청자분들 갑자기 왜 놀란 소리라고 난리예요. 아, 나 갑자기 뭔, 뭔, 해가지고 나 깜짝 놀랐잖아. 응? 나 엄청 깜짝 놀랐다고. 나 질 뻔했어. 게임 아웃 될 뻔했어. 음, 스테이지 일. 물속에 문이 있다는 소리를, 어, 네, 엄청 많이 했어요. 저 이런 페이크 엄청 많이 당해봤어요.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이렇게 많은 페이크를 당해봤답니다. 지금 너희! 어머, 나 죽을 뻔해. 나 이런 거 많이 해봤지. 그럼 다랑 이게 끝 재밌게 플레이해줘서 저 감사해요. 헐. 내 발을 당겨주세요.
로켓 발사! 이히. 음. 자, 그동안 민트쉐이크의 민트였습니다. 저번에 군대 탈출맵은 꽤 재밌었는데 이거는 좀 짧네요. 그거는 이십구 분 동안, 근데 이건 십이 분 동안. 어, 어쨌든 엄청 재밌고요. 또 이 탈출맵을 만들어주세요. 안녕!